트럼프 대통령 코로나 확진으로 미국 대법관 인선 논란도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미국에 대해서는 한국의 미래에 직접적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이 늪속으로 점점 빨려간다 할지라도 미국 대선 이후에 기독교 가치가 회복만 된다면 이 흐름은 한국 교회의 회복을 이끌고 북한 체제의 근본을 흔들면서 한반도의 한민족의 반전을 가능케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미국 대선은 물론 대선의 주요 쟁점이 된 대법관 임명은 우리 문제고 기도해야 될 쟁점입니다. 특히 미국의 대법관은 종신직이죠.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따라서 동성애, 낙태, 이슬람 등 주요 도덕적 이슈, 미국의 정신적, 영적인 방향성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현재 공화당 측은 트럼프 대통령의 코로나 확진과 별개로 에이미 코니 배럿 제7 연방항소법원 판사에 대한 대법관 인준 절차를 예정대로 진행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배럿 대법관 후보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대부분 무관심하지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국은 물론 한국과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중요한 자리에 오를 수 있는 인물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9월 18일 이른바 진보좌파의 아이콘으로 꼽히는 긴즈버그 사망 이후 동성애 낙태에 비판적인 입장을 보여온 보수 성향의 에이미 코니 배럿 판사를 지명한 바가 있죠. 이틀 전 진행된 트럼프 바이든 TV 토론에서도 가장 큰 이슈가 됐던 것이 바로 배럿 지명 논란이었습니다. 배럿이 최종 임명될 경우에는 미국의 대법원은 보수 6명, 진보 3명으로 보수색이 한창 강해집니다. 특히 앞으로 낙태와 동성애를 비롯해서 총기 소유, 의료보험 등에서 보수적 판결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요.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앞으로 몇 년간 대법원이 내놓을 판결들이 종교적 자유, 공공의 안전, 총기 소유 권리를 보장한 우리의 수정헌법 2조 등을 결정할 것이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당연히 민주당은 9월 18일 긴즈버그가 숨진 뒤에 트럼프에게 후임 대법관 지명을 11월 3일 대선 승자에게 맡겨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화당은 트럼프 대통령 코로나 확진과 무관하게 10월 11일부터 나흘간 배럿에 대한 상원 인사청문회를 열고 10월 29일 이전에 인준안을 표결할 계획입니다. 상원 의석은 공화당 53석, 민주당과 무소속 47석으로 공화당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죠. 인준에는 최소 50표가 필요한데 공화당 상원의원 가운데 대선 전 지명에 공개적으로 반대한 이는 2명입니다. 따라서 배럿 인준안은 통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민주당과 미국 내 소위 진보좌파 성향의 반기독교 세력은 집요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문제 삼는 것은 그녀의 종교입니다. 돈과 여자 사실 달리 문제 삼을 것이 없는 상태라 더욱 그렇겠지요. 한국의 많은 언론들, 심지어 보수 언론도 기독교에 터잡은 보수주의 가치의 문맹에 가깝기 때문에, 완전히 무식하기 때문에 한국 언론, 이른바 보수 언론도 기독교에 터잡은 보수주의적 가치의 문맹에 가깝기 때문에 낙태, 동성애 이슈를 감싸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다 보니 기독교인들도 정확히 분별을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어떤 면에서는 이미 손쓸 수 없을 지경이 돼버린 한국의 정치, 차기 대선보다 더 중요한 또 사활적 이슈가 미국의 대선 대법관 인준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무관심하거나 잘못된 견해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 결과 기도는커녕 엉뚱한 기도를 하는 그리스도인들도 종종 있죠. 다 한국의 지식인 사회가 뿌리가 없고 신앙이 약한 탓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한국 언론은 하나같이 트럼프 대통령이 마치 정신나간 광신도를 대법관으로 지명한 것처럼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에이미 코니 배럿은 독실한 카톨릭 신자로서 동성애 낙태에 강한 반대 입장을 보여온 사람입니다. 배럿은 2명의 입양아와 1명의 다운증후군 장애 아동을 포함해서 7명의 엄마이기도 하지요. 임신 당시에 자신의 아이가 다운증후군 장애아임을 알고도 낙태하지 않았을 정도로 낙태에 철저히 반대하는 인물입니다. 2013년 한 인터뷰에서는 인생은 잉태에서 시작된다고 말을 했죠. 성경에 나와 있는 그대로 말입니다. 그래서 이른바 진보좌파 진영은 배럿이 대법관에 임명되면 1973년 여성의 낙태권을 인정한 미국 연방대법원의 Roe and Wade 판결을 뒤집을 것이다, 이렇게 우려를 합니다. 실제 판사 재임 당시에 낙태 규제를 완화해달라는 판결에서 반대표를 던지기도 했죠. 바이든 민주당 후보도 카톨릭 신자입니다. 하지만 그는 낙태와 동성애를 지지합니다. 둘의 시각은 완전히 다르죠. 여기는 내걸어놓은 간판과 다른 종교적 활동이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바이든은 특별한 종교행위를 하지 않지만 배럿은 기독교 단체인 이른바 찬양하는 사람들, People of Praise라는 기독교 단체 회원이죠. 미국의 소위 진보좌파 언론과 한국의 언론이 집요하게 물고 늘어지는 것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찬양하는 사람들, 북중미 지역에 약 1,700명가량의 회원을 둔 것으로 알려진 소규모 기독교 단체입니다. 뉴욕타임즈는 이 단체에 대해서 일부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신앙단체라고 표현하고요. 영국의 일간지 가디언은 비밀스러운 언약 공동체라고 표현합니다. 아주 비밀스러운 컬트 집단처럼 묘사하고 있는데요. 실제 이 단체는 1971년 기독교 초교파주의 단체로 창립이 됐죠. 초교파이기 때문에 기독교의 다양한 종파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특이할 만한 것은 이곳이 성령 체험을 강조하고 성경적 진리의 수호를 강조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읽으며 기도한다고 스스로를 설명하기도 하죠. 조선일보 같은 소위 한국의 보수 매체도 근본주의에 가까운 신앙을 추구하는 이 단체의 독특한 관행 등이라는 표현을 쓰며 사실상 조롱을 합니다.
또 이 단체는 서로 간에 충성을 맹세하는 언약을 하고 회원들은 각각 조언자 그룹에 배속된다. 남성 그룹은 머리, 헤드, 여성 그룹은 시녀, handmaid라고 불린다. 배럿 지명자도 이 시녀 그룹에 오랫동안 소속돼 있다 등으로 표현을 합니다. 참 이상한 단체 같죠. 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 단체의 전현직 회원들에 따르면 남성 그룹은 여성 그룹에게 지시를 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역할을 맡는다. 여기에는 연애나 결혼 상대를 고르는 일, 직장을 고르거나 주택을 사는 일, 아이를 양육하는 방식 등이 포함된다. 이 단체는 또 남편이 아내의 우두머리며 남편에게는 가족을 지배하는 권한이 있다고 가르친다. 배럿과 같은 기혼 여성들은 모두 남편을 그들의 지도자로 간주하고 모든 회원들은 수입의 5%를 이 단체에 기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조선일보 기사 내용을 그대로 읽어본 겁니다. 정말 이상한 단체, 이상한 사람 같습니다. 임명하는 사람도 임명받은 사람도 말이죠. 그런데 CNN도 마지막에 첨언한 것처럼 이 단체는 현재 시녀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있습니다. 이 시녀 handmaid라는 용어 말이죠. 가부장적인 컬트 집단을 그린 마가렛 앳우드라는 사람의 시녀 이야기 Handmaid's Tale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또 이를 각색한 드라마도 유행을 했었죠. 80년대 나온 책인데요. 그런데 이 시녀 이야기라는 책과 드라마가 유행하면서 이 단체에서 더 이상 시녀라는 표현, 헤드라는 표현을 쓰지 않는다고 하는군요. 찬양하는 사람들 측에서는 남성을 헤드, 머리라고 부르는 것은 성경에 나오던 남성의 리더십을 인정하는 것이고 handmaid라는 지칭도 교회에서 집사 정도의 뉘앙스라고 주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다가 시녀 이야기가 컬트 집단을 그리는 것으로, 즉 사이비 종교 같은 단체를 그리는 것으로 다뤄지면서 이런 용어를 더 이상 쓰지 않게 된 것이죠. 요컨대 배럿이 찬양하는 사람들에서 한국말의 시녀인 handmaid 역할을 하는 것처럼 기술한 것은 다분히 악의적인 면이 많습니다. 현재는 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죠. 남성의 리더십을 인정하는 건 역시 페미니즘적 시각에서는 문제 삼을 수 있는 이슈기도 합니다만은 성경에 대한 문자적 해석에 기초한 것이지 여성의 맹목적 복종을 강요하는 것은 아니라는 게 이 단체의 설명입니다. 다만 그의 신앙적 입장에 대한 찬성 반대와는 별개로 이런 성경의 문자적 해석과 그에 따른 율법적 훈련이 동성애 낙태에 대한 강한 반대 입장을 견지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소위 진보좌파 진영에서는 배럿 지명자의 이 같은 종교적 배경이 대법관직 수행에 적합치 않다며 맹비난을 가합니다. 조선일보도 배럿이 과거 카톨릭 판사의 법리 해석에 영향을 미쳐야 한다는 신념을 밝힌 바 있다. 배럿 지명자의 개인적 종교적 신념이 그녀가 수행할 대법관 역할에 강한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정말 어이없는 내용이죠. 조선일보가 이런 관측을 어디서 인용했는지 모르겠지만 실제 배럿은 정반대로 개인적 종교적 신념이 판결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밝혀왔습니다. 이런 발언은 2017년 트럼프에 의해 연방 항소법원 판사에 지명되고 상원의 인준청문회를 통과하던 당시에도 나온 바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배럿의 종교활동을 전혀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신앙적 평가와 별개로 배럿의 대법관 지명과 임명은 미국의 동성애 낙태의 흐름을 저지할 도구가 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러니 미국의 소위 진보좌파는 그의 유일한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종교활동 부분을 확대, 과장, 왜곡하고 한국의 수준 낮은 언론들도 여기 올라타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미국에 대해서는 한국의 미래에 직접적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의 대법관 임명 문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종신법관인 미국 대법관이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따라 미국의 정신적, 영적인 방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이것은 한국에 그대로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한국의 남은 자들이 이 시대를 정확히 분별해서 마지막 때 한국이 세계 선교로 완성할 주님의 거룩한 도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 한국의 남은 자들이 이 시대를 정확히 분별해서 마지막 때 한국 교회가 세계 선교로 완성할 주님의 거룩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시편 107편 14절 말씀입니다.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하나님, 한국과 미국을 짓누르고 있는 모든 세속적 인본주의의 놋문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뜨려 주옵소서. 성령을 훼방하며 교회를 해체하려 하는 모든 악하고 추하고 더러운 궤계의 쇠빗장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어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를 정확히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마음을 받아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눌려있는 자들을 인도하여 내는 주님의 거룩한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